안녕하세요. 커피 전문 회사 하라커피입니다. 저희 하라커피에서는 직영 로스팅 공장을 직접 운영 중인데요. 오늘은 원두커피가 어떻게 생산이 되고 있는지 하라커피 직영 로스팅 공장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레시피별 다양한 산지의 생두를 계량해줍니다. 20kg으로 포장되어 있는 생두를 계량을 위한 산지별 보관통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정확한 계량을 통해서 최상의 로스팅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두 이송을 위해 계량해 놓았던 생두를 이송기통에 부어주겠습니다. 한 번에 이송기통에 담는 양은 생두 60kg입니다. 로스팅하는 양이 엄청나죠.
통에서 60kg가 들어갑니다.
이송기통에 담겨진 생두는 연결관을 따라 이송되어 로스터기의 상단 호퍼에 담기게 됩니다. 그리고 로스터기가 예열되고 로스팅 준비가 완료되면 생두가 투입되고 바로 로스팅이 시작된답니다.
이렇게 다음 거 배치를 또 준비를 하는 겁니다.
하라커피만의 특별한 원두가 로스팅되기 시작하네요. 원두가 로스팅되는 동안 하라커피 로스팅 공장의 생두 보관실을 함께 구경해볼까요? 이곳은 산지별 생두를 보관하는 공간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이 비싼 생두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 온도 조절과 습도 조절을 24시간 하고 있답니다. 생두들을 보관하실 때 특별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산지에 생두들을 저희가 항온 항습 그런 기기를 설치하여 신선하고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이렇게 보관을 해서 가장 적정 온도로 이렇게 저희가 유지를 시키면서 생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하라커피 원두가 신선했던 이유가 있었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로스터기에서 생두가 로스팅되고 있습니다. 커피의 다양한 맛이 결정되는 로스팅 과정. 생두에 열을 가하게 되면 여러가지 성분들이 다양한 변화를 일으켜 풍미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로스팅할 때 가해지는 열은 160도에서 280도 사이. 이때 어느 정도의 열을 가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느끼는 단맛과 쓴맛, 그리고 신맛의 정도가 결정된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산미 있는 맛을 원할 때는 약한 온도로, 좀 더 진하면서 묵직한 바디감을 원할 경우에는 그만큼 강한 온도로 볶아준답니다. 한 번에 생두 60kg을 넣어 원두 48kg 정도를 배출하게 됩니다.
로스팅 작업이 끝나면 곧바로 냉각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원두의 열을 빠르게 식혀줌으로써 로스팅된 원두 속에 다양한 풍미가 그대로 남아있게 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냉각 후 원두 석발기로 들어가 돌이나 이물질을 걸러주겠습니다. 이물질이 다 걸러진 원두를 원두 석발기에서 배출해줍니다. 깨진 콩이나 이물질이 제거된 후라서 그런지 원두의 빛깔도 참 곱고 깨끗해 보입니다. 마지막 포장 공정을 위해서 관을 통해 이동 중인데요. 원두를 계측기로 진공 이송하여 저울을 통해 원하는 양을 계량하게 됩니다. 계량된 원두를 원두 봉투에 담아서 실링기에서 실링해주면 포장도 마무리가 되어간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귀한 딸 시집 보내는 그런 기분이네요.
시집 보내는 딸과 같은 마음인가 보네요. 그 따뜻한 마음이 꼭 하라커피 고객분들께도 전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하라커피는 언제나 최상의 원두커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